쇼핑몰 만들기 이십삼 부입니다. 오늘은 어, 추가적으로 한번 상품 등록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볼 건데요. 이거는 같이 뭐 상품을 등록한다는 개념보다는 상품을 등록할 때 입력해야 되는 컬럼들이 굉장히 많죠. 그것들을 제가 아는 기준에서 여러분들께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카페 이십사 쇼핑 admin 들어오신 다음에 상품, 상품 등록 눌러줄게요. 여기서 일반 등록으로 들어갈게요. 여기서 하나씩 알아볼까요? 일단 처음에 이거 누르면은 닫히니까 만약 닫혔으면 여기 오른쪽에 이거 보이죠? 이거 누르면 다시 열립니다. 하나씩 알아볼게요. 진열 상태. 진열 상태는 내 상품을 내 쇼핑몰에 진열하겠다 안 하겠다라는 의미예요. 즉 진열함으로 되어 있어야 내 쇼핑몰에 이렇게 상품이 뜰 거고요. 진열 안함으로 되어 있으면은 여기 자체에 아예 안 뜰 거예요. 그리고 판매 상태, 요 판매 상태는 만약에 판매 안함으로 되어 있으면은 이런 식으로 품절이라고 나올 거예요. 그래서 진열은 되지만 판매는 안 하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저 설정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보통 판매하는 상품은 진열함과 판매함으로 선택을 하겠죠. 그리고 상품 분류, 이거는 뭐 내 상품을 어떤 카테고리에 등록을 하겠다라는 의미니까 만약에 지금 등록하는 상품이 향초 카테고리에 들어가야 된다 라고 하시면 이거 클릭하고 적용 버튼까지 눌러줘야지 최종 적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메인 진열에 뭐 추천 상품, 신상품, 추가 카테고리 일, 이 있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체크를 하시면은 요 상품이 추천 상품, 신상품에 속하는 상품이야 라고 속성을 정해 주시는 거고요. 요 속성 값은 우리가 디자인 있잖아요. 여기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디자인 설정해서 메인 쪽에 뭐 나는 신상품, 추천 상품을 노출하게 할 거야 라고 하시면 이렇게 노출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요 설정 값에 따라서 추천 상품, 신상품 쪽에 제품이 떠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요 표시 제한은 회원에게만 표시면 내 제품을 쇼핑몰 회원에게만 표시하겠다. 모두에게 표시면은 뭐 비회원도 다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폐쇄형 쇼핑몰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이거 설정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품명은 뭐 내가 판매하는 제품의 상품명이겠죠. 영문 상품명은 말 그대로 영문 상품명이에요. 이거는 이렇게 뭐 여기 적혀 있다시피 동일하게 해외 배송용 상품명으로 활용이 되고요. 국내 쇼핑몰에서는 굳이 지정 안 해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상품명, 요거 관리용이에요. 이게 왜 필요하냐면은 보시면은 이렇게 상품 목록에서 이런 식으로 검색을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관리용으로 필요해서 여기서 관리용으로 검색을 하겠다라고 하시면은 그거 다 설정하셔서 이용하시면 됩니다. 공급사 상품명도 동일하겠죠? 내가 요 상품을 공급사에서 제공을 받았는데 공급사 상품명도 내가 상세하게 기재를 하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하시면 되고, 이렇게 뭐 검색하실 때 다 관리하시면 됩니다. 모델명도 동일하고요. 상품 코드, 이거는 뭐 자동 생성된다니까 패스할게요. 그리고 자체 상품 코드, 뭐 일반적으로 개인 사업자가 혼자 쇼핑몰 운영하는 경우에는 상품 코드를 이렇게 일일이 관리하지 않겠죠. 그런데 법인으로 가거나 조금 더 큰 기업형 쇼핑몰로 가게 되면은 아마 자체 상품 코드가 있을 거고, 그것들을 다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품 상태, 이거 뭐 신상품, 중고 상품 다 있죠. 이것도 상품의 속성이니까 본인의 제품의 속성에 따라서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품 요약 설명은 여기 입력하시면은 보시면은 여기 있죠. 상품 요약 정보 여기에 떠요. 그래서 이 디자인에서 설정하실 수 있거든요. 뜨게 하고 안 뜨게 하고. 여기 봐요. 여기에 상품 요약 설명이에요. 여기 뜰 수 있는 정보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력하면 상품 정보 쪽에 연동돼서 노출될 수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품 간략 설명도 상품 간략 설명 정보 입력해 놓으시면 돼요. 이것도 제가 정확하지는 않은데 이렇게 입력하는 정보들이 디자인 쪽에서 보면은 이렇게 가져와서 노출도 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요약 정보 입력하셨으면 동일하게 입력하시면 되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수제 비누입니다. 이거 이렇게 입력하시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리고 상품 상세 설명, 이거는 넘어갈게요. 에디봇 저번에 설명해 드렸죠. 그리고 모바일 상품 상세 설명은 어, 요 상품 상세 설명을 동일하게 모바일로 노출할 거냐, 아니면은 모바일은 난 다른 버전으로 등록을 할 거냐, 이런 식의 선택이에요. 그래서 모바일 버전으로 따로 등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직접 등록해서 하시면 되는데 뭐 그럴 필요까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검색어 설정은 우리 저번에 에스이오 설정했잖아요. 거기에 아마 연동되는 정보일 거예요. 그래서 일단 입력해 주세요. 내 제품이 검색될 수 있는 모든 검색어를 입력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만 어, 검색 엔진에 더 걸릴 수 있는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상품마다 이렇게 정보를 등록하면은 다 메타 정보라는 걸 들고 있는데 거기에 속하는 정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판매 정보, 소비자가, 소비자가 뭐 만 원 이렇게 있죠. 소비자가가 소비자한테 보여지는 소비자가예요. 그리고 공급가, 이 공급가가 왜 있냐면은 어, 처음에 쇼핑몰 우리 시작할 때 예전에는 막 동대문에서 옷 같은 거 사입해서 파는 게 대다수였잖아요. 그래서 아마 이 개념이 생겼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뭐 내가 제작해서 판매하는 제품이면 사실상 공급가라는 게 재료값이겠죠. 그래서 뭐 나는 그냥 뭐 구천 원에 만들었어, 아니면 구천 원에 떼었어, 뭐 이런 식으로 그냥 본인만의 공급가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소비자가, 공급가, 소비자가 차이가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과세 상품, 이 과세, 영세, 면세, 이거는 본인의 그 사업장 유형에 따라서 변동해서 입력하시면 돼요. 일반적으로 과세겠죠. 그리고 이 판매가, 이 판매가 계산은 마진율 이렇게 십 퍼센트 하고 판매가 적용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돼요. 공급가의 마진율 계산해서 판매가가 이렇게 적용된 거예요. 구천구백 원으로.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소비자가 만 원인데 난 구천구백 원에 팔아 라고 나오는 거고, 그렇게 되면은 이 소비자가 만 원에 구천구백 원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소비자가보다 판매가를 조금 낮게 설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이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십 퍼센트에 오백 원 더 붙는 거예요. 저는 이거 별로 이용 안 하거든요. 판매가 적용 굳이 안 하고 만 원 뭐 이렇게 돼 있으면은 뭐 구천오백 원 뭐 이런 식으로 설정하는 편이에요. 본인이 마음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요 판매가 대체 문구, 요거는 판매가 대신에 대체 문구를 표시해주는 기능이에요. 해당 기능을 사용할 경우에 상품 주문이 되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해서 만약에 뭐 제품 제품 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 판매가 부분에 제품 제품이라고 떠요. 그리고 이 제품은 판매가 불가능한 제품으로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뭐 굳이 판매를 안 할 제품이면은 설정하겠지만 아니면 안 하겠죠. 그리고 구매 제한, 기본 설정을 사용하는 게 일단 기본이고요. 모두 구매 가능, 뭐 회원 비회원 다 구매 가능하다는 거예요. 회원만 구매 가능. 요 회원에서도 등급별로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어요. 폐쇄형 쇼핑몰인 경우에 이렇게 하겠죠. 일반적으로 뭐 멤버십 쇼핑몰이거나 아니면은 나는 뭐 도매상들에게, 소매상들에게만 파는 쇼핑몰이야 라고 하시면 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단독 구매 설정, 이거는 단독 구매를 설정할 수 있는 거예요. 요 제품만 살 수 있게. 그래서 이 제품이랑 딴 제품이랑 같이 구매를 하려고 하면은 막혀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이렇게 설정하시면은 이 제품만 하나만 선택해서 구매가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구매 주문 단위, 뭐 품목 기준, 상품 기준 있잖아요. 품목이랑 상품이랑 뭐가 다를까요?
일단 상품은 뭐 티셔츠 한 벌, 바지 한 벌, 이게 상품이에요. 근데 품목은 티셔츠 한 벌에 라지 사이즈랑 미디움 사이즈랑 스몰 사이즈가 있어요. 그러면 난 티셔츠 라지 사이즈 하나, 미디움 사이즈 하나, 스몰 사이즈 하나, 그건 각 품목이에요. 그래서 걔네는 품목별이고 티셔츠는 큰 단위로 상품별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주문 단위를 설정을 하시는 거고요. 주문 수량 제한, 이것도 뭐 있죠? 상품 기준, 품목 기준으로 몇 개 이상 최소 주문하게 하겠다, 아니면 최대 주량, 최대 주문 수량 몇 개까지 하게 하겠다, 그 기준이에요. 그래서 상품이랑 품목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통 품목은 흰 티셔츠에 뭐 옵션을 이렇게 몇 개 설정을 해놨으면은 그 옵션 기준이 품목이 되고요. 옵션을 설정 안 한 그냥 최초 등록한 상품 자체가 상품이에요. 사용하시다 보면은 더 이해가 빠르실 거예요. 그리고 적립금, 요건 내가 설정한 적립금을 요 제품을 구매할 때 사용하겠다 안 하겠다 라고 하시는 거고, 이렇게 안 하겠다 라고 하실 수도 있고, 요 제품은 적립금을 더 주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개별 설정으로 설정도 하실 수 있어요. 이렇게 결제 방식에 따른 적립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할인 혜택 설정, 요 제품에 대해서 할인 혜택을 설정하겠다 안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기 위해서는 먼저 혜택 등록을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혜택을 등록하신 다음에 요 혜택을 상품에 적용하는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회원 등급 혜택 설정, 이거는 어, 내가 쇼핑몰에서 회원 등급제를 이용을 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설정이 가능할 건데, 저는 현재 쇼핑몰의 회원 등급을 지정해 놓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비활성화 된 거예요. 요거는 내가 등록한 이벤트 정보를 노출하냐 안 하냐 그거예요. 이벤트는 어디서 등록하냐면은 여기 프로모션 공통 이벤트 관리 있죠. 요 메뉴 들어오시면 이렇게 이벤트 등록할 수 있거든요. 저는 내용이 회원가입 시 천 원 할인 쿠폰 증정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고 이렇게 상품 상세 정보 위 또는 옆에 이렇게 놓을 수 있거든요. 저는 위에 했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요 정보를 설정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인 인증은 요 제품을 팔 때 성인 인증을 하겠다 안 하겠다라는 의미입니다. 네이버 쇼핑 초과 홍보 문구는 네이버 쇼핑 연동하면은 이런 걸 일단 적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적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조금 더 노출될 가능성이 있다 라고 저는 봅니다. 옵션, 옵션은 저번에 설명드렸죠? 조합 일치형부터 조합 분리형, 상품 연동형, 독립선택형, 그 영상 참고하셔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 입력 옵션, 요거는 뭐냐면은 이렇게 추가 입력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사용함 하시면은 추가 입력을 이렇게 받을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어, 내 티셔츠에 뭔가 문구를 새기고 싶어, 나는 문구를 새기면서 팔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상품 쪽에 입력을 받겠죠. 그래서 그 항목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이 파일 첨부는 파일을 첨부받을 수 있어요. 물건을 판매할 때. 그래서 물건 구매할 때, 어, 이 사용자는 내가 만약 필수로 선택해 놨으면은 필수로 파일을 올려야 돼요. 이런 것들은 이 문구로 해결되지 않고 뭔가 문서를 업로드 해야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쓰시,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상황에 맞게 쓰시면 되고, 요 이미지 그때 다 알아봤죠? 요 상세 이미지는 요 상세 페이지, 요 목록 이미지는 요 목록 페이지, 그리고 작은 목록은 여기 작은 목록 뜨잖아요. 여기고 축소 이미지, 상품 상세 페이지 하단에 표시되는 상품 관련 이미지, 즉 여기겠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추가 이미지 등록, 추가 이미지는 뭐 여기는 그 한 장씩 등록하잖아요. 그래서 추가 이미지 등록하면은 다 추가로 연달아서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그렇게 등록하시면 되고요. 요 상품 이미지 꾸미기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고 추가하면은 이렇게 뜨는 겁니다. 그래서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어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작 정보, 요 제작 정보는 요 제품에 대한 제작 정보예요. 그래서 추가 그냥 요 상품에 대한 메타 정보이기 때문에 입력하시면 돼요. 뭐 자체 제작하면 이렇게 그냥 냅두면 되겠죠. 그래서 본인이 관리하실 수 있는 정보를 입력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는 요 상세 이용 안내 볼까요? 이것도 보면은 어디 나오는 거냐면 상품 결제 안내, 배송 안내, 교환 반품 안내 다 상품 이쪽에 나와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나오죠. 요 정보들을 상품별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 정보 사용하면은 우리가 기본적으로 등록된 요 정보가 노출되지만 난 상품별로 따로 등록할 거야 라고 하시면 직접 등록하면은 요 정보들이 여기 나오는 거예요. 상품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아이콘 설정은 요 카페 이십사 아이콘 추가하기 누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보시면은 상품명 함께 아이콘이 표시돼요. 상품명이랑 함께. 그래서 요 아이콘이 상품명 옆에 같이 표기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배송정보, 배송정보 뭐 배송정보겠죠? 그래서 보통 일반적으로는 국내 배송, 기본 설정 사용 이렇게 하시면 되고, 요거는 굳이 뭐 입력하실 필요 없어요. 해외 막 보내는 거 아니면은.
그리고 추가 구성 상품, 추가 구성 상품은 요거 사용하시면은 추가로 요 설정한 상품이 쇼핑몰 상품 상세 페이지에 노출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은 내 제품 하나만 표기되어 있잖아요. 추가 구성 상품 하면은 추가로 구매할 수 있는 상품이 이렇게 떠요. 그래서 고객들에게 추가로 제품 판매를 유도하고자 할 때 설정하는 항목입니다. 그리고 관련 상품, 관련 상품도 이 추천 상품으로 뜨는 거예요. 상품 상세 페이지 하단에 노출되는 거. 그리고 에스이오 이거 설정 다 하시면 됩니다. 요 기준으로 다 검색이 되는 거니까 브라우저 타이틀, 뭐 제품의 명칭, 그리고 어 제품 제작자, description, 제품 상세 설명 입력하시면 되고 제품 키워드 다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메모, 이거 그냥 상품 메모예요. 이거 그냥 관리자용이니까 입력하시면 될 것 같고, 네이버 쇼핑 추가 정보, 네이버 쇼핑 연동한 경우에 이런 거 선택하시면 돼요. 그래야 요 정보들이 네이버 쇼핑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여기까지 상품 상세 항목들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고요. 요 정보가 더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은 얼마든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